안녕하세요. 식스틴볼 클럽의 고하민입니다.
네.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저의 new bike를 한번 얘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산지 삼 개월 지났고요. 앉아 병신.
픽션 시트, 픽션 시트, 브록 타이, 브록 타이어 두 짝,
오케이, 이거 잘생겼네요. 오케이, 두 개. 얼마죠?
대충 팔만 원 정도 했고요.
어, 비싸요.
아리로 포크, 반응성을 빠른 반응성을 원한다면 아리로 포크를 쓰시도록 하십시오.
오. 네.
그리고 앞휠, 앞휠만 순정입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프레임, 선데이 사운드 웨이브 브이쓰리 글로우 클래식 화이트.
네, 사운드. 예, 유정민 머금차. 여기 머금 있어요.
맞습니다. 어떤 스쿠터 조 잼민이 똥 찌끄레기 똥쟁이 씨 똥쟁이 저에게 먹음을 냈고요.
<laughs>
골뱅이 유정민.
네. 여기 리어.
리어는 제가 또 자신있게 소개해주신 지스포트 롤러웨이,
와, 림은?
림은 프리모 브이에스엑스엘입니다.
와, 섹스림이네요.
그리고 실리팩이 네 짝이었는데 한우석이라는 사람이 제 앞에 하나 세벼갔고요.
네. 체다.
사자, 사자마자 뽕이 하나 없어진 핀드 페달, 그리고 크랭크 오디세이 칼리버,
<laughs> 어디 갔죠? 와, 이거 이렇게.
골뱅이 콜라만두.
그리고 오디세이 가드 sprocket 어제 샀고요.
오, 이거 상태, 상태 존나 좋네요.
아니지.
오, 삼 일, 이틀 전인가?
어? 네, 그렇고요. 체인
체인.
근데 림이 좀
블루버드
오, 블루버드 맞아요?
프리모인 게 아쉽네요. 다른 건 다 선데이인데 오디세이.
맞아요.
자, 시트.
그리고 어
오, 씨발.
비비 비비 오디세이
와, 비비! 오디세이. 자, 이제 stem.
stem 선데이 프리즈, handlebar 애니멀 포썸바,
오. 오, 씨.
핸들바 검은색으로 바꾸세요.
일 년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별로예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건 이거는 이건 이제 포켓몬고, 이거는 엔와이씨 엔와이씨 라이더들이 쓰고 다니는 그 전조등이고요.
네, 안 보여요. 문라이트를 사세요. 헤드셋!
헤드셋도 선데이.
썬데이, 썬데이.
제 라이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뚜룬 뚠 뚜른 뚜르른 뚜르른
와우. 거의 그냥
유.
미니네요.
네.
뚜른 뚠 뚠 뚠 뚠 뚜른.
자, 끝.
끝.